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지금은 꽃 소식을 전하려고 켜봤어요. 근데 저는 우리 동양란이 춘란, 그러니까 설날에 계속 폈던 거를 제가 한번 키워봤기 때문에 그때 그것만 알아서 춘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황룡금도 7월에 폈었고요. 작년에. 그리고 지금 올해 어떤 꽃이 폈는데 제가 물을 너무 안 줘서 꽃봉오리 상태로 말라 죽었어요. 예. 근데 지금 여기 꽃이 폈죠. 저는 몰랐어요. 동양란에는 춘란, 그러니까 2월부터 4월에 개화하는 거를 말하고요. 그리고 하란, 7월에서 8월에 개화하는 게 있대요. 그리고 추란, 8월에서 10월까지 개화하는 거, 그리고 또 한란, 10월에서 12월에 개화하는 거, 그리고 우리 보세란이 있죠. 제가 키우는 산천 보세란, 산천, 또 뭐였더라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얘가 꽃봉오리 상태를 제가 물 줬었는데, 꽃이 폈어요. 동양란은 향이 은은하게 다 있거든요. 근데 얘 이름이 뭔지, 지금 잠깐만요. 열어볼게요. 조금 더 자세히 보려고 빽빽히 밀집되어 있는 상태에서 뽑아왔어요. 지금 꽃봉오리가 지금 2개? 3개? 밖에 없는데요. 이 아이의 이름이 뭘까요? 금침이래요. <laughs> 금침. 2023년에 산 거니까 이제 2년 됐네요. 얘는 그러니까 하란이라고 써놔야겠어요. <laughs> 저는 춘란만 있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보세란하고 춘란. 근데 생각해보니까 황룡금도 7월에 폈었거든요. <laughs> 이 동양란을 심게 됐던 거는, 키우게 됐던 건 아무래도 사무실에 잘 되는 기운이 있고 가정에 좋은 기운이 있다 그래서, 그리고 옛날 우리 조선시대 양반님들도 다 키우셨던 거잖아요. 예, 난초. 그래서 키우기 시작했어요. 좀 잘 되기를 바라면서. 그러다 보니까 호접란도 키우게 됐고, 호접란은 최소 2달, 지금 지고 있어요. 그런데 다시 또 7개월이나 피는 블루 사파이어가 있어요. 미니 호접란으로. 걔가 7개월인데 4월에 졌었거든요. 지난해에 피었다가. 근데 이번 7월에 다시 폈어요. 걔는 정말 놀라.